안녕하세요, 호얀입니다. 오늘은 스케치 없이 수채화로 쉽게 꽃 그리는 방법에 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스케치 없이 그릴 거라서 자세한 묘사는 없이 붓만으로 꽃을 그릴 거예요. 준비물은 물을 담은 통, 수채화 물감, 수채화 붓, 팔레트. 수채화 붓은 여러 가지 크기와 모양이 있는데 꽃잎의 모양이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꽃잎 등을 그리려면 다양하게 붓이 구비되어 있으면 좋겠죠? 어떤 붓으로 꽃잎을 그리느냐에 따라 느낌이나 모양 등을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분모 끝이 뾰족한 붓일수록 가는 꽃잎을 표현하기 쉬워요. 하지만 이런 붓이 없다고 표현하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좀 더 편하게 꽃잎을 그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렇게 여러 가지 붓들이 있지만 이번 영상에선 화홍 6호 붓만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려 합니다. 그 외에 필요한 재료는 수채화 전용 종이, 필요하다면 마스킹 테이프, 마지막으로 물감과 물기를 닦아낼 휴지 혹은 수건이에요. 이렇게 꽃을 그릴 준비 끝! 꽃은 꽃잎, 암술, 수술, 줄기, 이파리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번에 그리는 방식은 꽃잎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꽃잎의 모양부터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꽃잎은 어떤 꽃이냐에 따라 여러 모양을 갖고 있는데요. 대개는 수채화로 꽃잎을 그릴 때 물감을 꽃잎 안쪽으로 모이게 그립니다. 꽃잎이 겹쳐진 부분에 그림자가 져서 진하게 보이는 걸 표현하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꽃잎이 안쪽으로 모이는 것처럼 보여요. 우선 기본적으로 물감을 꽃잎 안쪽으로 모아 그린다는 전제하에 동글동글한 꽃잎, 넓적한 꽃잎, 길쭉한 꽃잎 등을 그려봅니다. 동글동글한 것도 있고 끝이 갈라진 것도 있고 본인이 그리고 싶은 꽃의 꽃잎을 잘 관찰해서 꽃잎을 연습해보세요. 그럼 기본적인 모양의 꽃잎으로 꽃을 그려볼까요? 꽃잎은 여러 장이 모여있지만 대개 5장이 모여있는 형태가 많습니다. 그리기에도 5장 모여있는 형태가 연습하기에 좋아요. 5장의 꽃잎이 하나의 점으로 모일 수 있게 그려봅니다. 꽃잎의 끝을 선으로 이었을 때의 모양이 오각형이란 걸 상상하면서 그리면 좀 더 쉬울 거예요. 참고로 이런 모양은 꽃을 위에서 아래로 바라봤을 때의 시선이고 꽃을 옆으로 해서 봤을 때를 그리려고 한다면 5장이 아닌 3장으로 꽃잎을 줄여보세요. 꽃잎 간의 간격 그리기가 어려울 때는 별 모양을 옆에 연필로 그려놓고 꽃을 그려보세요. 별의 끝이 꽃잎의 끝점이라 생각하고 그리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큰 꽃, 작은 꽃을 그려보고 색도 조금씩 바꿔 그리면 간단하면서도 보편적인 꽃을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파리와 줄기를 살짝 넣어줄까요?
잎은 꽃마다 모양이 다르지만 대개 꽃보다는 약간 넓적한, 넓적 둥글둥글한 편입니다. 잎을 그릴 때에도 잎과 줄기가 연결되는 부분으로 물감이 모이게 붓질을 해주세요. 좀 더 자세한 모양을 그리자면 디테일이 살겠지만 우선 붓으로만 그리는 거니까 간단한 모양만 잡아줍니다. 자, 이제 장미를 그려볼 건데요. 꽃 중에서도 장미는 가장 흔하지만 가장 난이도가 있는 꽃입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생화를 한 송이 구입해서 그려보는 걸 추천하는데 현실적으로 어려우니까 사진 자료라도 찾아보면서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사진 자료도 직접 보고 찍은 거면 더욱 좋겠죠? 장미 꽃잎은 서로 조금씩 엇갈리게 덮으면서 점점 꽃잎 크기가 커지는데요. 장미를 그릴 때에도 작은 붓질로 시작해 점점 크기를 키워나갑니다. 지금은 정면 혹은 사선으로 바라봤을 때의 모습을 그린 건데 간단한 도형으로 꽃잎을 보면 삼각형 같기도 해요. 그렇다고 너무 삼각형으로 그리면 꽃이 자연스럽지 않으니까 최대한 자연스럽게. 이때 실물 이미지나 사진을 보면서 그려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작은 꽃잎이 모여있는 안쪽에 색이 더 진하게 모일 수 있도록 농도 조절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점점 꽃잎을 키워가면 큰 장미도 그릴 수 있겠죠? 색을 바꿔서 그려보기도 하고 장미가 활짝 피기 전의 모양, 개화 직전의 모양 등의 모습도 그려보세요. 활짝 핀 장미만 그리는 것보다 개화 시점, 색, 모양 등에 따라 다양하게 장미를 그리는 게 보기에 더 좋습니다. 사이사이 꽃대와 이파리 등도 그려줍니다. 이전에 그렸던 꽃의 이파리보다 장미꽃의 이파리는 좀 더 동글동글한 편이에요. 꽃받침도 그려주면 좋겠죠? 앞서 그린 꽃들이 어려웠다면 좀 더 쉬운 꽃을 그려볼까요? 바로 동글동글한 꽃인데요. 기본 모양은 동글동글하되 살짝 꽃잎이 보일 정도로만 그려주는 방식입니다. 꽃이 완전히 피어있는 건 아니고 살짝 피었는데 중심으로 모여있는 그런 형태예요. 붓을 종이 위에서 살살 동그랗게 굴려만 주면 됩니다. 이런 꽃들은 이파리보다는 줄기를 중심으로 그려주는데요. 서로가 하나의 굵은 줄기를 중심으로 이어져 있는 것처럼 그려주면 좋습니다. 참고로 줄기 그릴 때 너무 굵게 그리면 꽃이 안 보이니까 조금 가늘게 그려주세요. 처음에 그렸던 꽃잎 5장의 끝을 좀 더 뾰족하게 해서 다른 꽃도 그려봤습니다. 이렇게 제가 그리는 방식으로 처음부터 자세하게 꽃을 그리지 말고 단순화시켜서 그리면 크게 어렵지도 않고 나름 재미있어요.
그 다음은 길고 얇은 꽃잎입니다. 이런 모양의 꽃잎을 여러 장 그리면 나중에 마가렛 꽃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방법은 다른 꽃잎들처럼 하나의 점으로 꽃잎이 모이되 5장보다는 좀 더 많은 장수의 꽃잎들이 모이게 그리는 거예요. 5장에서 갑자기 여러 장으로 늘어나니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이때 약간의 팁이 있다면 꽃잎을 4등분해서 그려준 뒤 비어있는 부분을 채워가면 좀 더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꽃잎을 반만 그리는 식으로 옆모습을 그려보기도 하고 이 꽃 역시 마찬가지로 크기를 다양하게 하면서 그려보세요. 이파리는 꽃잎과 닮은 모양으로 그려줬습니다. 꽃을 그릴 때는 꽃만 그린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이파리도 함께 관찰하고 그려야 풍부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어려운 거 그렸으니까 다시 쉬운 걸로 돌아와서 아까 전 동글동글한 꽃을 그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색을 바꾸고 좀 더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연습해 봤습니다. 같은 동글동글인데 느낌이 또 다르죠? 동글동글해서 약간 콩 모양처럼 옆으로 길쭉한 모양의 꽃도 그려봤습니다. 묘사를 자세하게 하면 꽃잎이 겹쳐진 모양이겠지만 어느 정도 디테일은 무시한 상태로 그리는 거니까요. 단순단순하게. 꽃 모양이 조금 바뀌었을 뿐인데 분위기는 완전 다른 꽃이 완성. 자, 이렇게 해서 이런저런 꽃들을 연습해 봤습니다. 간단한 모양과 색의 변화를 이용해서 지금 그린 것보다 더 다양한 꽃들을 엄청 많이 그릴 수 있으니까요. 취향껏 골라서 그려보세요. 자, 이제 응용편 들어갑니다. 꽃 리스를 그려볼 거예요. 벽이나 문에 거는 화환 같은 거 있잖아요. 방법은 매우 매우 간단합니다. 우선 동그라미를 종이 위에 연필로 연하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큰 크기의 꽃을 네 방향으로 나누어 그려준 뒤 그 사이사이에 작은 꽃을 채워줘요. 줄여서 말하자면 동그란 원을 중심으로 다양한 꽃을 그려놓는 건데요. 큰 꽃을 먼저 그린 다음에 남은 공간은 작은 꽃들로 채워주면 됩니다. 한 가지 꽃만 그리면 심심하니까 지금까지 연습해본 여러 꽃들 중 두세 가지 정도를 골라서 빈 공간에 넣어주세요.
어느 정도 공간이 채워지면 그 사이에 잎을 그려줍니다. 원을 중심으로 줄기가 엮여 있다고 생각하면서 꽃잎과 이파리가 원을 향하게 그려주세요. 이런 방식으로 반복해서 빈 공간을 차근차근 작은 꽃과 잎으로 채워주다 보면 어느새 예쁜 리스가 완성됩니다. 이러한 리스는 좀 더 작게 그려서 다이어리 꾸미는 용으로 쓴다던가 엽서나 카드를 만들어도 되고요. 동그란 공간 안에 레터링을 넣어서 꾸밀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장미꽃을 넣고 싶다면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큰 장미를 네 방향으로 넣어준 다음에 그 사이사이를 작은 장미들로 채워주면 굉장히 예쁜 장미 리스가 완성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 없이 수채화로 쉽게 꽃 그리는 방법에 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차근차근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꽃이 좀 어렵잖아요. <laughs> 근데 어렵게 느끼지 말고 간단한 모양으로 나누어서 연습하다 보면은 붓질 연습도 될 수 있고요. 굉장히 예쁜 꽃들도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